안녕하세요, 미니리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친구에게 음, 선물? 네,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그게 굿즈하고 덤인데요. 그거를 미니어처랑 약간 관련이 된 것 같아서 올려볼 건데요. 이 친구는 그냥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음, 제가 중학교를 갔잖아요. 이제 그 전부터 좀 알던 친구였는데 같은 중학교를 가게 되고 또 같은 학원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친해졌는데 학원 버스에서 갑자기 저한테 걔가 굿즈가 많, 걔가 굿즈가 많다고 저한테 준다고 해가지고 어쩌다가 이렇게 선물을 주게 됐습니다. 이렇게 오늘 학교에서 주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실명, 제 실명하고 뭐 이렇게 준 사람 실명하고 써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굿즈, 굿즈 플러스 점, wrapping지 엄, 엄, wrapping지 엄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이지로 보니까 wrapping지 엄슴, 고맙기 받기, 그리고 체크리스트, 랜덤, 덤, 포카, 원어 굿즈, 육 컷 판스, 사 컷 판스 이렇게 있습니다. 어, 얘가 원어 팬이어가지고 이렇게 원어 걸로 보내준 것 같아요. 잘라볼게요. 이렇게 그것도 이쁜 wrapping지로 이렇게 싸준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저희, 잠시만요. 네. <laughs> 잠시만요. 강아지가 지금 삑삑이 강아지 장난감 있잖아요. <laughs> 그거를 지금 던져주라 해가지고 던져주었습니다. 다시 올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걸 뜯어볼게요. 네, 저 되게 못 뜯는 것 같아요. 어떻게 뜯지? 저 진짜 못 뜯는 것 같아요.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게 두께가 요만해요. 진짜 두껍죠. 볼게요. 속샷, 꺼내기 샷 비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포카? 네, 이게 일단은 포카, 사컷 린스, 육컷 린스, 원어 굿즈 같아요. 그리고 이게 덤. <gasps> 목걸이 주었어, 주셨어. 이렇게 두께, 두께. 어, 진짜 많이 주었어. 완전 고마워. 진짜 고마워. 잘 먹을게. 이거 종류는 마지막에 소개해드릴고요. 얘는 지금 굉장히 많이 줬는데 두께가 요만해요. 진짜 두꺼워, 두께. 네. 뭐, 봐보도록 할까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네, 이걸 오피피 봉투에 싸줬고요. 꺼내기 샷. 네, 일단은 이게 다 사 컷하고 육 컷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원화, 원화 굿즈. 네, 포카도 있나? 제가 그리고 원화에 대해서 잘 모를지도 모르는데 그 점 되게 죄송하고요. 그런 거에, 그런 거에 대해서 그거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지? 그거. 덱, 아니, 아니, 그, 그거. 아, 그거 뭐지? 악, 악플? 네, 악플. 보, 봐볼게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지금 방금 경비실에서 택배가 와가지고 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어를 잘 몰라가지고 악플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아까 전에 말했나? 네, 어쨌든 일단은 이게 그 포카 같아요. 포카. 이게 누구냐면 저의 이름 아는데? 육성재? 맞나? 안재현? 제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육성재 아니면 안재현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그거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도안. 진짜 도안 금지고요. 진짜 꼭 금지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포카 세 개. 그리고 얘는 두 컷, 두 컷, 두 컷, 두 컷 판스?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거 주셨습니다. 이렇게 여자 아이돌. 그리고 여기 대박. 도안 금지고요. 두께. 일단 이게 이런 게, 이런 게 강순영, 송민호 이렇게 써있는 게 세 장 왔고요. 그리고 얘 뭐지? 이거 누구지? 어쨌든 얘, 얘, 둘, 셋, 넷, 다요. 어쨌든 한 여, 일곱 장, 여덟 장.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저희 강아지가 완전 크게 짖었죠. 아, 진짜 어떡해. 이렇게 여덟 장에서 일곱 장 정도 왔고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얘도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그거. 이거 세 장. 그리고 이거. 얘는 이거 네 장. 그리고 이거 육 컷. 육 컷. 어, 저 얘 아는데 이름 까먹었어요. 되게 제, 제가 얘 뭐 제일 좋아하는 애예요. 이렇게 여섯 컷. 저 이런 거 갖고 싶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얘를 그거 마감할 때 쓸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쨌든 지금 총, 와, 진짜 많이 보여주셨어요. 그러면 이 정도 대박. 제가 이거 영상에서만 이렇게 많이, 많이 있는 거 봤는데 제가 이렇게 받을 줄이야. 그다음에 덤 두 개, 두 개. 어, 그, 이거 있잖아요. 이게 저희 학교, 저희 학교에서 수학 시간에 잘하면 주는 건데 이걸 저한테 줬나봐요. 잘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우루루 샷. 어, 이거 뭐지? 이거 진짜 많이 주셨는데? 헐, 이거 킨더 초콜릿 같아요. 킨더. 킨더. 이렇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저 이거 진짜 신 건데, 이거 진짜 신 건데. 제가 이거 슈퍼 다른 맛으로 먹어봤는데 파란색 진짜 셔요. 얘는 잘 모르겠어요. 얘도 신 것 같아요. 얘도 신 거. 이게, 이게 다섯, 이게 몇 개니? 다섯 개였고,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짭짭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약간 아몬드 볼 그거 같이 생겼어요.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있고, 빈츠, 빈츠 하나. 네, 이렇게 전체 샷입니다. 진짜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실친의 선물 후기였습니다. 빠이.